오늘은 어린왕자의 여름 이야기와 함께 재미있는 종이 접기를 해볼 거예요. 여러분도 준비되셨나요? 이번 활동의 목표는 종이 접기를 통해 이야기에 집중하면서 창의력과 즐거움을 키우는 것이에요. 준비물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신문지 한 장이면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단계로 모자를 만들어 볼까요? 이야기 속 어린 왕자는 무더운 여름날에 밖에서 놀다가 너무 더워서 모자를 만들기로 했어요. 우리도 어린 왕자처럼 신문지를 접어서 모자를 만들어 볼게요. 화면을 보시면서 같이 만들어 보아요. 먼저 신문지를 절반으로 접고 다시 모양을 맞추어 접어주세요. 이제 모자 모양이 보이시죠? 완성된 모자를 머리에 써볼까요? 모두 멋진 모자를 썼나요? 어린 왕자는 모자를 쓰고 나서도 심심해서 이번엔 배를 만들어 시냇물에 띄워 놀기로 했어요. 우리도 배를 만들어 볼까요? 신문지를 모자에서 조금 더 접어줍니다. 그리고 모양을 잡아서 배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이제 배가 완성됐네요. 이 배를 물에 띄워보면 정말 재밌겠죠? 배도 완성됐으니 이제 마지막 단계로 옷을 만들어 볼 거예요. 어린 왕자는 갑자기 비가 와서 옷이 필요했대요. 우리도 비에 젖지 않기 위해 신문지를 접어서 옷을 만들어 볼까요? 이번에도 배 모양에서 조금 더 접어서 손으로 살짝 찢어주세요. 그러면 멋진 옷이 만들어집니다. 펼쳐보면 짠! 정말 멋진 옷이 나왔네요. 이제 모두가 모자, 배, 그리고 옷을 완성했어요. 어린 왕자의 여름 이야기처럼 여러분도 종이 접기를 통해 멋진 작품을 만들 수 있었죠? 집에서 가족과 함께 이 이야기를 나누며 종이 접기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해서 정말 즐거웠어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진행자용 그림 파일은 도미노랜드 홈페이지에서 아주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